이른바 한윤 갈등 이 라운드, 이종섭 주 호주 대사 문제와 함께 국민의 미래 비례대표 공천 논란이 남아있습니다. 그간에 주목할 발언들을 보면 자, 한동훈 위원장과 이철규 의원이 충돌한 가운데 이대로라면 같이 갈 수 없다, 이철규 의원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내가 그만두겠다, 한동훈 위원장이 받아쳤었고, 어제 이철규 의원은 공천 과정에서 한동훈 책임하에 진행되었다는 점 부인할 수 없다. 이재명의 민주당과 무엇이 다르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고요. 결국 국민의 미래, 비례대표 뭐 소폭 조정이 있었습니다. 자, 그동안 국민의힘 지역구 공천이 뭐 조용한 공천, 감동이 없는 공천, 뭐 이런 얘기를 지적을 받았는데, 박 교수님, 왜 비례대표 공천 문제에서 뒤늦게 이런 문제들이 터진 걸까요?
네, 일단은 이 갈등이 지금 터진 시기, 그 다음에 내용, 여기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
네.
단순한 공천 갈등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일단 시기적으로 보면 당에서 용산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인사권까지, 사실은 그동안의 윤석열 정부의 인사권은 거의 금기사항이었거든요. 여권 인사들 중에 대통령 인사권에 대해서 한마디 언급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네네.
국민들이 아우성 칠 때 행안부 장관 물러나라고 그럴 때 그 얘기 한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용산을 인사권까지 거론하면서 압박을 했단 말이에요. 이 시기에 어, 그래? 그럼 너네는 문제 없어? 그러면서 비례공천의 문제점을 갖다가 어, 거의 기자회견까지 하면서 노골적으로 맞받아 친 거예요. 그럼 결국은 시기적으로 본다면 이것은 어, 소위 말해서 그 국정 운영과 총선 공천의 주도권 싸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내용도 이게 예사롭지가 않은 게 용산에서 공들여왔던 인사들을 왜 배제했냐?
음.
또 용산과 친한 인사들은 의도적으로 배제한 거 아니냐.
네네.
이런 불만의 목소리가 그 안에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날, 날짜를 지정합니다. 언제까지, 몇 시까지, 구체적으로 이런 인사, 인사 대신에 이런 이런 인사, 누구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바꿔라. 이거 거의, 거의, 거의 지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갈등이라고 하는 게 단순한 불만이나 개인적 불만의 수준이 아니었다.
네.
즉 대통령의 복심이라고 불리우는 이철규 의원이 어, 시기와 내용을 비춰본다면 이거는 어, 용산과 그다음에 소위 한동훈 지도부 간에 비대위 체제 간에 어, 국정 운영과 총선 방향을 둘러싼 지도, 주도권 싸움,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정쩡한 봉합에서 끝났다.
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국민의 미래 비례대표 공천 순번이 소폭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소폭인데 이번 문제의 핵심인 사천 논란, 글쎄요. 일단 이철규 의원은 한동훈 위원장에게 윤 대통령과 친분이 깊은 주기환 뭐 삼십 년 지기라고 하죠. 전 광주시당 위원장 등에 대한 비례대표 당선권 배치 요구, 원래는 최초 이십 번이 넘어갔었습니다. 당에 대한 공헌 때문이지 사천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뭐 일단 뭐 본인이 그만두겠다고 한 주기환 전 광주시당 위원장 거취는 변한 게 없습니다. 아울러서 또 김예령 전 대변인 본인이 사퇴했죠. 그리고 이익선 전 기상캐스터, 또 영입인재 개그맨 김영민 씨, 뭐 보수 유튜버 민영삼 씨 이런 분들을 어, 친윤계 이철규 의원 쪽, 또 용산의 어떤 어, 소위 어, 추천으로 어, 비례대표 후보로 좀 쓱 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콕 집어서 이들을 다 뺐다라는 거죠. 김대현 평론가님, 이렇게 할 때는 한동훈 위원장도 뭔가 잡음이 있을 거다, 반발이 있을 거다 각오를 하지 않았을까요?
뭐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그동안에 해왔던 얘기를 한번 반추해 보면 어, 오늘의 결과가 뭐 납득할 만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동안 쭉 해왔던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것들이 공천과 관련해서는 공천은 당에서 하는 것이다.
네.
당 대표는 나다. 곧 공천은 내가 한다라고 하는 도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 뭐 해석의 영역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그동안에 언론에서 감동이 없는 공천이었다라고 하는 이 비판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좋다. 뭐 감동이 없었다고 해서 문제는 아니지만 나는 비례 어떤 이 대표를 구성함에 있어서 그동안에 그런 언론의 비판을 만회하는 계기로 삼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더더욱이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본인이 주도권을 진, 본인이 어, 염, 뭐 염두에 뒀다, 뭐 관여했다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본인이 판단할 때 공정하다, 아, 나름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분들 위주로 아마 이 비례대표 명단을 구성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대표적인 인물들이 뭐 김영민이라고 하는 분, 이 뭐 여담입니다만 이 개그맨 출신 유튜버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참모에게 야, 김영민이 그 자리에 한번 보내보는 거 어때?
네.
라고 하면서 어떤 특정한 이 준공직의 자리까지도 언급했다는 그런 어, 썰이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대통령이 상당히 좀 관심을 갖고 있고 좀 아낀다? 뭐 이런 측면의 인사들이 여기 다수 포함되어 있는데, 자, 이분들을 뺀 것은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장에서 보면 내가 주도권을 쥐고 공천을 하는 데 있어서 아, 이기는 선거를 하기에는 부족함이 있거나 논란의 소지가 있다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까지는 좋다 이겁니다. 근데 여기서 비판을 받고 반발이 생기니까 명단을 다시 바꿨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 이게 이제 어, 내일하고 모레부터 아마 이, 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등록을 할 텐데, 저는 오늘도 그렇고 이게 등록하기, 등록이 그러니까 끝나기 직전까지 이 비례 명단이 추가적으로 더 바뀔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단순히 그냥 어정쩡하게 봉합하고 가면 이 문제가 해결됐다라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선거 중간에 그래서 그 사람 하지 말라 그랬지 않았냐, 그래서 이 사람 하라 그랬지 않았냐라는 식의 또 다른 어떤 공방을 낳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저는 조금 더 바뀔 수 있다라고 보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 호남 배려 측면과 사무처 당직자에 대한 배려도 제가 볼 때 이 당, 이 사무처 출신 당직자가 과연 비례대표 안정권에 들어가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의문이 있고, 또 호남 배려 차원에서 조배숙 전 의원을 배려했는데, 아니 이분 어, 정치를 오래 한 분인데 이런 분 말고 보다 더 신선한 분들, 보다 더 어떤 유권자의 호응을 얻을 수 있는 분이 없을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다 본다 그러면 저는 이 비례대표가 완성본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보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지켜내는 것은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또 매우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